1번 문제. 방문 간호사가 스스로 목욕할 수 없는 방문 대상자를 위하여 자원봉사자를 활용하려고 한다면 이는 어떤 종류의 자원을 활용한 것인가? 정답. 인적자원. 2번 문제. 사회주의형 보건의료 전달체계 또는 자유방임형 보건의료 전달체계의 특징을 선택하시오. 기역. 보건의료 서비스의 질이 낮다. 니은. 보건의료 수혜의 기회가 균등하다. 디귿. 중앙정부에서 보건의료를 계획하고 통제한다. 리을. 소비자가 보건의료기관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미음. 보건의료 자원의 효율적 활용으로 의료비가 감소된다. 정답. 사회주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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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방임형, 사회주의형. 3번 문제. 지역사회 현황을 사정하기 위하여 활용할 수 있는 간접자료 수집 방법은 1. 차창 밖 조사 2. 노인회장과의 면담 3. 전화 설문조사 4. 주민센터 자료 검토 5. 지역 행사에 참여. 정답. 4번. 4번 문제. 보건소 담당자가 지역 주민을 위하여 보건사업을 실시하고자 한다. 목표를 설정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으로 올바른 것은 1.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한다. 2. 관찰 가능한 행동 용어로 진술한다. 3. 기대되는 결과에 대하여 전반적으로 진술한다. 4. 실현하려는 의도가 강조된 추상적 표현을 사용한다. 5. 지역 주민들이 공유할 수 있는 궁극적인 가치를 진술한다. 정답. 2번. 5번 문제. 지역사회 간호활동 중 건강관리실 간호 또는 방문간호를 선택하시오. 기역. 의뢰활동을 시행하기 쉽다. 니은. 대상자의 가정환경에 맞는 시범을 보이기 쉽다. 디귿. 주위 환경이 산만하여 교육의 효과가 낮을 수 있다. 리을. 대상자가 자신의 문제를 솔직하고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 미음. 동일한 건강 문제가 있는 다른 대상자와 정보를 공유할 수 있다.
정답. 건강관리실 간호, 방문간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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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관리실 간호. 6번 문제. 설사 환자가 집단으로 발병하여 역학조사를 하려고 할 때 그 순서를 제시하시오. 기역, 방역활동, 니은, 유행의 확인, 디귿, 유행자료의 분석, 리을, 관리대책의 수립, 미음, 역학적 가설의 설정, 비읍, 진단의 확인. 정답. 비읍, 니은, 디귿, 미음, 리을, 기역. 7번 문제. 신종인플루엔자의 전파를 차단하기 위한 방법은? 정답. 마스크 착용 및 사회적 거리두기. 8번 문제. MAPP 모형을 활용하여 지역보건의료계획을 수립할 때 단계를 제시하시오. 기역, 지역사회 건강 수준을 분석한다. 니은, 지역사회의 관심사와 강점을 조사한다. 디귿, 지역사회가 공유할 수 있는 비전을 세운다. 리을, 기획과정에 참여할 조직 및 단체를 파악한다. 미음, 우선순위 과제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한다. 정답. 3단계, 3단계, 2단계, 1단계, 5단계. 9번 문제. 제5차 국민건강증진 종합계획에 제시된 심뇌혈관 질환 사업의 대표 지표는? 정답. 당뇨병 유병률, 고혈압 유병률, 급성 심근경색증 환자의 발병 후 3시간 미만 응급실 도착 비율. 10번 문제. 산업장 근로자의 납중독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 보건관리자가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하는 건강 문제로 올바른 것은? 1. 피부 창백, 2. 근육 진전, 3. 광선 공포증, 4. 폭주 부전, 5. 구내염 및 구내출혈. 정답. 1번.